안녕하세요, 떡볶퀸입니다. 오늘은 팔도, 오뚜기, 삼양 이렇게 우리나라 대표적인 라면 브랜드에서 떡볶이를 신메뉴를 출시했더라고요. 그래서 리뷰해보려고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아, 그리고 얘는 불마왕 떡볶이인데 예전에 업체에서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아직 안 먹어봐서 궁금해서 한번 같이 먹어보려고 해요. 그러면 가장 궁금한 이 팔도 떡볶이부터 바로 조리해볼게요. Full name은 팔도 비빔 떡볶이이고 내용물은 떡, 소스, 후첨, 건더기로 구성되어 있으며 조리 방법은 일반적인 편의점 컵떡볶이 조리법과 동일합니다. 전자레인지에서 조리 후 잘 보이도록 그릇에 옮겨 담아 주었고요. 후첨 건더기까지 올려서 완성된 모습은 이런 비주얼이에요. 아니 근데 여러분, 이 양념 색깔 너무 익숙하지 않나요? 우리 비빔면에 양념 넣을 때 보는 그 컬러랑 너무 똑같죠. 국물 농도도 보시면 비빔면 양념에 물 약간 섞어서 묽게 만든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아무튼 국물부터 한 입 먹어봤는데요. 우와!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여러분, 이거 떡볶이가 새콤해요. <laughs> 진짜로 팔도 비빔면 그 양념장 느낌이 있습니다. 저는 설마 진짜 떡볶이를 비빔면 양념장으로 만들었을까 싶었는데 실제로 비빔면 양념장을 베이스로 만들었더라고요. 그렇다고 비빔면 양념을 그대로 들고 온 건 아니고 비빔면 양념장 반에 일반 떡볶이 양념 반반해서 조합한 느낌입니다. 비빔면의 새콤함과 떡볶이의 감칠맛이 동시에 느껴진달까? 약간 따뜻한 비빔면을 먹는 듯한 느낌도 듭니다. 솔직히 이게 맛있다고 말하긴 어렵지만 팔도 비빔면 특유의 색깔을 잘 살려서 일반적인 떡볶이를 먹을 때와는 다른 새콤달콤한 양념 맛이 입맛을 돋우어주는 매력은 있었습니다.
어때요? 재구매 의사 있어요?
재구매에서는 어, 없습니다. 저는 이거 먹을 바에 팔도 비빔면 그냥 먹을래요. <laughs> 다음은 삼양의 불닭 시리즈에서 출시된 로제 불닭 떡볶이, 로제 불닭 납작당면입니다. 기존 불닭이랑 까르보 불닭 떡볶이는 예전에 리뷰했던 영상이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해주시고요. 먼저 내용물부터 보시면 로제 불닭 떡볶이에는 떡, 소스, 후첨 분말이 들어있고 로제 불닭 납작당면에는 납작당면, 소스, 후첨 분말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이 똑같은 후첨 분말이 두 개나 들어있어서 아니 오늘 로또를 사야 되나 싶었어요. 어, 뭐야 이거? 나 로또 사야 될 것 같은데? 후첨 분말이 <laughs> 두 개 들어있어요.
원래 두 개 들어있는 거 아니야?
에이 설마. 아 맞네? 아이씨. <laughs> 아무튼 원래 납작당면에는 같은 후첨 분말이 두 개 들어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전자레인지 조리 후에는 후첨 분말을 넣고 잘 섞어주면 되는데 이 분말이 생각보다 잘 안 풀어지더라고요. 그래도 인내심을 갖고 계속 비벼내다 보면 이렇게 걸쭉한 로제 비주얼을 볼 수 있습니다. 납작당면 역시 후첨 분말 두 봉 다 털어놓고 잘 섞이도록 비벼주면 완성된 모습은 이런 비주얼이에요. 당면은 부피 때문인지 떡보다 양이 더 많아 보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로제 떡볶이부터 한 입 먹어봤는데요.
음, 어, 저는 로제가 훨씬 나은데요. 기존에 있던 일반 불닭이나 까르보 불닭보다?
기존 불닭 베이스에 크리미한 로제 맛이 잘 녹아들어서 꽤 맛있더라고요. 매콤한 불닭 소스와 크림의 단짠 고소함의 밸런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사실 제가 기존 불닭 떡볶이 양념은 별로 안 좋아했는데 이번 로제 떡볶이 양념은 잘 뽑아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이유라 하면 기존 불닭볶음면 특유의 맛이 너무 강하지는 않되 전체적인 분위기는 잡고 있고 또 로제 떡볶이로서의 정체성도 굉장히 뚜렷한 편이라서 떡맛은 별로였지만 양념 하나는 진짜 불닭 로제스럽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아, 참고로 이건 불닭 양념이 로제화된 버전이지 떡볶이 전문점에서 판매하는 로제 떡볶이 맛과는 다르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은 로제 불닭 납작당면도 먹어봤는데요.
음, 괜찮은데? 와, 진짜 음식의 발전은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중국 당면 특유의 그 쫀득함과 말랑한 식감이 살아있습니다. 음!
이 납작당면에서 중국 당면 특유의 그 쫀득쫄깃한 식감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느껴지더라고요. 솔직히 진짜 기대 일도 안 했는데 당면도 양념도 꽤 맛있었어요. 그리고 이 양념 맛이 로제 불닭 떡볶이와 전체적으로 비슷한 편이지만 납작당면에서 크리미한 풍미가 좀 더 진하게 느껴졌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전체적인 맛이나 재료의 합을 통틀어서 로제 떡볶이보단 납작당면을 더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오뚜기 열라면의 떡볶이 버전 열떡볶이입니다. 내용물은 떡, 소스, 튀김 고명, 당면이 들어있고 완성된 모습은 이런 비주얼이에요. 저는 양념을 듬뿍 빨아들인 당면부터 먹어봤는데요.
어, 얘는 크게 열라면 느낌을 모르겠는데요?
이 떡볶이는 앞서 먹었던 떡볶이들과 달리 열라면 특유의 맛을 잘 못 느끼겠더라고요. 그냥 일반적인 편의점 떡볶이에서 화한 매운맛이 더 강해진 느낌이랄까? 아무래도 앞서 먹었던 팔도비빔이나 불닭 시리즈는 워낙 본연의 색이 강해서 정체성이 뚜렷했는데 열떡볶이는 열라면 맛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먹었을 때 열라면의 매력을 느끼기 어려운 맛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열라면 맛 생각하고 이 떡볶이를 드시는 분들에게는 비추하고요. 또 맵기 역시 열라면보다 더 매운 편이기 때문에 매운 음식 잘 못 드시는 분들에게도 비추합니다. 이 떡볶이는 크게 특색이 강한 맛은 아니라서 그냥 당면 들어간 떡볶이가 먹고 싶을 때 선택지로 놓을 수 있는 떡볶이로 추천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은 불망 떡볶이입니다. 내용물은 떡과 양념이 전부이고 완성된 모습은 이런 비주얼이에요. 저는 국물부터 한 입 먹어봤는데요.
아, 맵다! 단데 매워요. 아!
당연히 불망라면 정도의 맵기를 상상했는데 제가 먹어본 편의점 스타일 컵떡볶이 중 가장 매운 떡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매운 것도 매운 건데 맛있지가 않네요. 맛있는 떡볶이가 아니에요. 그냥 달고 맵고 이게 다예요.
그럼 매콤달콤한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달고 매운맛이 완전 따로 놀아요.
불망은 라면으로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네요.
자, 오늘은 라면 시리즈의 떡볶이 버전으로 출시된 신메뉴들을 리뷰해봤는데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나요? 여러분들이 또 궁금하신 떡볶이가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엔 더 맛있는 떡볶이로 찾아올게요. 안녕!